가수 이찬원입니다. 자, 올가을도 롯데 홈쇼핑 광클 콘서트가 여러분들의 마음을 시원하게 적실 예정입니다. 저도 이제 작년에 이어서 올해 이렇게 또 함께 광클 콘서트 함께하게 되어서 너무나도 영광이고요. 정말 멋지게 준비해서 제대로 준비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재밌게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는 11월 19일 더 크게 돌아온 혜택 더 크레이지 광클절 롯데 홈쇼핑 광클 콘서트에서 여러분들 만나 뵙겠습니다.
가수 이찬원이 롯데 홈쇼핑이 주최하는 광클 콘서트에 참석합니다. 롯데 홈쇼핑은 오는 2025년 11월 19일 수요일 일산 킨텍스에서 더 크게 돌아온 단 하나의 축제 광클 콘서트를 개최합니다. 올해 콘서트는 화려한 무대 구성과 함께 최정상 트롯 가수들이 대거 출연해 풍성한 볼거리를 선사할 예정입니다. 이찬원은 이번 공연에서 특유의 따뜻한 감성과 폭발적인 가창력으로 관객들과 만납니다. 지난해에도 뜨거운 호응을 얻었던 그는 올해 역시 광클 콘서트의 주역으로 팬들에게 잊지 못할 무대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저도 작년에 다녀왔었지요. 현장의 열기와 관객들의 함성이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납니다. 한편 광클 콘서트는 롯데 홈쇼핑이 매년 개최하는 대표 브랜드 콘서트로 올해는 더욱 확대된 규모와 다채로운 라인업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